이번 영상은 2020년 중앙대 정시 분석으로요. 경쟁률 및 충원율, 백분율을 분석하겠습니다. 정시의 경우 평가 지표를 백분위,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등 다양한 방식으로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점수의 경우 매년 시험 난이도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전년도 표준점수를 보고 라인을 잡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백분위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국어, 수학, 탐구의 수능 성적표 백분위 점수로 평균을 낸 평균 백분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또는 수능에서 받게 되는 성적표의 백분위를 그대로 더해서 나눈 값을 말합니다. 다음은 대학의 환산 점수를 기본으로 전국의 등수를 나타내는 누적 백분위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각 대학별 환산 점수 기준으로 점수가 나왔을 때 이 점수가 전국에서 몇 프로에 해당하는지 위치를 알 수 있는 지표입니다. 평균 백분위의 경우 과목별 점수 반영에 따라 편차가 심하게 나오기에 큰 흐름을 잡는 수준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앙대 2020년 정시 점수 산정 방식을 보겠습니다. 중앙대는요, 표준 점수와 백분위로 선발을 하고요. 인문계는 국어 40%, 수학 40%, 영어는 감점 처리하고요. 탐구 20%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연계는요, 국어 25%, 수학 가형 40%, 영어는 감점 처리하고요. 과탐 35%를 반영을 합니다. 탐구는 두 과목 반영이고요. 인문계의 경우 제2외국어 한문 중에서 사탐 한 과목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한국사는 5등급부터 마이너스 0.4점씩 차등 감점 처리되고요. 4등급까지는 감점이 없습니다. 영어는 등급당 2등급은 2점, 3등급은 5점, 4등급은 8점이 감점이 되고요. 5등급으로 가게 되면 14점으로 큰 폭의 감점이 되고 있습니다. 중앙대의 환산 점수 만점은요, 1110점 기준이고요. 인문계, 자연계 740에서 770선 전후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중앙대 2020년 정시 경쟁률과 충원율을 보겠습니다. 인문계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과는 경영, 경제대학으로 24.9대 1이었으며 다군에 속해 있다 보니 충원율이 무려 1143%나 되었습니다. 충원율 1143%면요, 모집 인원이 11바퀴가 넘게 돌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 경쟁률은 24.9대 1이었으나 실질 경쟁률은 13.4대 1로 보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유아교육과가 12.3대 1을 기록을 했고요. 나군에 속해 있다 보니 충원율은 60%로 낮은 편입니다.
가장 낮은 경쟁률은요, 사회과학대학으로 3.7대 1이었고요. 120%의 충원으로 실제 경쟁률은 2.5대 1이었습니다. 다음은 자연계 보겠습니다. 자연계에서도요, 다군에 있는 창의 ICT 공과대학이 29.2대 1을 기록을 했는데요. 충원율이 1274%나 돌았고요. 이로 인해 실질 경쟁률은 16.7대 1로 떨어졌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 학과 대학이 26.4대 1을 기록을 했고요. 723%의 충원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한 과는요, 안성캠에 있는 예술공학대학인데요. 2.7대 1을 기록을 했고요. 충원도 47%로 낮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평균 백분위 성적으로 국어, 수학, 탐구의 수능 성적표상의 평균 점수입니다. 합격자의 70% 컷 기준입니다. 인문계에서는요, 경영경제대학이 평균 백분위 70% 기준으로 93% 이상의 성적이 나왔고요. 92% 이상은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영어교육과, 간호학과 인문이 기록을 했습니다. 91% 이상은요, 교육학과가 기록을 했고요. 문예창작학과는 86% 이상의 성적대가 나왔습니다. 자연계에서는요, 의학부가 98% 이상의 성적을 기록을 했고요. 92% 이상은 창의 ICT 공과대학, 소프트웨어대학, 산업보안학과, 공과대학이 기록을 했습니다. 90% 이상은 건축학부와 간호학과 자연계가 기록을 했고요. 안성캠에 있는 생명공학대학이 82%, 예술공학대학이 79%의 평균 백분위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수학 응시자를 기준으로 국어, 수학, 탐구의 환산 점수를 백분위로 구분한 상위 누적 백분위입니다. 누적 99% 컷 이상은 의학부로 100명 중 1등 이내를 의미하고요. 의예과는 실제 계산 시 1000명 중에 3등 이내의 점수가 나와야 합니다. 누적 98% 컷은 경영경제대학으로 100명 중 2등 이내의 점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적 97% 컷 이상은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영어교육과, 간호학과, 교육학과가 기록을 했습니다. 누적 96% 컷 이상은 유아교육과로 100명 중 4등 이내의 성적입니다. 누적 95% 컷 이상은 창의 ICT 공과대학, 소프트웨어 대학이 기록을 했네요. 산업보안학과, 공과대학, 자연과학대학이 누적 94% 이상의 성적대가 나왔고요. 건축학부, 간호학과가 93% 이상, 문예창작과가 92% 이상의 누적 백분위 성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성 캠퍼스에 있는 생명공학대학, 예술공학대학이 각각 84%와 81%의 누적 백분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정시의 경우 가군, 나군 또는 다군에 속하냐에 따라 경쟁률 및 점수의 등락이 매우 심합니다. 여러분들은 모의고사 성적표가 나오면 평균 백분위의 경우 현재 위치를 대략적으로 파악하는 지표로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자면 2020년 수능 기준 A 학생의 경우 국어 100%, 수학 100%, 사탐 평균 70%를 해서 평균 백분위 90%와 B 학생의 경우 국어 90%, 수학 90%, 사탐 평균 90%를 해서 평균 백분위 90%가 동일하다고 평가가 될 수 있는데요. A 학생의 표준 점수는 404점이 나오고요. B 학생의 표준 점수는 379점으로 25점의 차이가 나옵니다. 표준 점수 25점은요, 대학 두 단계 이상의 차이이고요. 대학의 국어, 수학 반영비까지 계산 시 환산 점수 차이는 더 벌어집니다. 중앙대 환산 점수로 계산 시 59점 차이가 나고요. 이 차이는요, A 학생 평균 백분위 90%는 중앙대 서울 캠퍼스 인문계 전체 학과 모두 다 합격할 수 있는 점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B 학생 같은 경우는요, 평균 백분위 동일하게 90%인데도 불구하고요, 중앙대 서울 캠퍼스 인문계 전체 학과 모두 불합격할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똑같은 백분위라도요, 중앙대 인문계를 모두 합격할 수도 있고요. 또한 반대로 모두 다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정시의 경우 백분위도 표준 점수도 중요한데요. 표준 점수가 반영된 본인의 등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성적표를 받게 되면 각 대학별로 반영비가 달라 등수가 모두 다르게 나옵니다. 가장 유리한 대학을 고르는 것이 정시의 핵심입니다. 평균 백분위, 누적 백분위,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대학 환산점수, 원점수, 기본 용어의 뜻과 의미를 알고 정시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대 20년 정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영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